다니엘서 팔 장 구 절 내가 들은즉 거룩한 자가 말하더니 다른 거룩한 자가 그 말하는 자에게 묻되 이상에 나타난 바 매일 드리는 제사와 망하는 이 율법의 제약에 대하여 아, 일과 성소와 또 백성이 내어준 바 된 짓밟히는 때가 이 예루살렘이 짓밟히는 때가 아, 언제까지니까? 이 땅의 교회가 아, 이제 짓밟혀서 망하는 때가 언제까지니까? 그가 내게 말하되 이천삼백 주야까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그때 성소가 정결하게 된다. 이 얘기는 아, 이제 계시록 아, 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인데 아, 이것은 이제 하나님의 아들들이 칠 년 풍년 때에 좋은 이삭으로 나와서 아, 이제 전 삼 년 반 이천이십이 년 속죄절에서 아, 이제 이천이십구 년 속죄절 기간에서 아, 이제 이천삼백 주야는 이천삼백 일로 계산하면은 아, 이제 이천이십구 년 아, 이제 삼월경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율법의 이제 지상교회가 아, 이제 제삼성전으로 완성되어서 아, 이제 그래서 적그리스도가 나오고 아, 그리고 이제 아마겟돈 전쟁으로 이천이십구 년 아, 이제 이월 달에서 삼월 달경에 아, 이제 멸망되는 아, 그래서 이제 육 점 삼오 년에 멸망될 것을 아, 이제 다니엘서에 하나님께서 이천삼백 주야까지다 이렇게 말하고 아, 이제 성소가 아, 이제 정결케 된다. 이것은 아, 이제 에, 혼의 생명, 이 혼의 생명이 아, 이제 에, 쭉정이와 가라지는 멸망하고 아, 또 어, 이제 에, 하나님의 알곡 아, 이제 그 제사장과 이제 또 선지자들 아, 이제 이 에, 이제 에, 그 종들을 추수하는 제사장을 추수하는 때가 언제까지냐? 이게 이천삼백 주야면은 아, 끝난다. 아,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. 그리고서 이제 하나님께서 아, 이제 이천이십구 년 속죄절이 되면 아, 시온산에 감람산에 아, 성전산에 새 예루살렘 성으로 아, 이제 지상 재림할 것을 아, 나타내는 말씀입니다.